자, 이제는 은하가 미소 짓는 순간을 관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Arp107은 지구로부터 약 4억 6,500만 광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오른쪽에 나선 은하는 왼쪽의 타원 은하보다 6배나 더 무겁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은 두 은하가 병합을 시작한 초기 단계입니다. 나선 은하의 중심은 유난히 밝은데 그 이유 중 하나는 그곳에 초대 질량 블랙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은하 사이엔 희미하지만 분명한 가교가 보입니다. 별과 가스로 이루어진 이 다리는 충돌 과정에서 양쪽 은하로부터 잡아당겨져 나온 물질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ARP107은 마치 교과서 속의 은하 충돌 사례처럼 은하 진화 과정을 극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휘어진 나선팔, 그리고 다른 은하로 뻗어나간 물질의 다리, 이 모든 게 은하 간 중력의 흔적입니다. 그런데 천문학자들이 이 이미지를 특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은하들. 정말 미소 짓고 있는 얼굴처럼 보이지 않나요?